안녕하세요. 정직한 상가맨 공인중개사 정상맨입니다. 오늘은 부산 수영구 광안동 시세 대비 20% 이상 저렴한 급매 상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부터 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부산 지하철 2호선과 3호선이 만나는 수영역 환성역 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로변 코너 건물이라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난 매물입니다. 수영역 일대는 팔도시장, 센텀 종합병원, 곱창골목 등 다양한 상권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고 유동인구가 꾸준히 유입되는 지역입니다. 매물 바로 뒤편으로 광안센텀 비스타 동원 아파트가 2027년 9월 준공 예정이고 광안 6구역 재개발도 이미 정비구역 지정 신청까지 마친 상황입니다. 즉 현재 상권과 미래개발 호재까지 겸비한 지역이라 장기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해당 매물의 지목은 대이고 대지 면적은 66.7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이며 20m와 6m 도로를 접한 코너 부지입니다. 대지의 형상은 정방형입니다. 해당 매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이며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블록조입니다. 연면적은 215평이고 건축 면적은 46평입니다. 층수는 지하 1층에 지상 4층 건물입니다. 건물의 방향은 출입문 기준 동향입니다. 현재 건물주가 건물 절반 이상을 직접 사용 중이고 임차인들도 일부 입주해 있으나 월세 수준이 낮아 임대 수익보다는 향후 활용 가치가 더 큰 매물입니다. 무엇보다 전체 명도가 가능하며 매도인이 명도 책임을 지기 때문에 매입 후 바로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가능합니다. 매물 투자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환성역세권 대로변 코너 입지. 둘째, 광안리 관광수요와 주거수요 결합지역. 셋째, 재개발 및 대규모 아파트 입주 예정으로 미래가치 상승. 넷째, 시세 대비 20% 이상 저렴한 급매물.
현재 해당 매물의 시세는 약 27억에서 30억 정도인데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총 20억 원으로 평당 가격 약 2,998만 원입니다. 사업 용도로 건물을 찾으시는 분, 리모델링 후 투자가치 상승을 노리시는 분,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을 찾으시는 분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아래 광안동 상가의 매물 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안동 대로변 급매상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상가, 토지, 원룸 등 다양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매물 소개를 해드리는 정직한 상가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